이번에는 푸루트비치 육이공 모델을 통해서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루트비치 육이공 모델은 망이 견고하고 또한 해밀턴 비치 구삼이 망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특징으로서는 이 회전 방식으로 아주 적은 힘으로 큰 힘을 내줌으로써 즙을 쉽게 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해밀턴 비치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서 좌측에 손잡이가 있어서 쉽게 짜질 수가 있습니다. 먼저 레모네이드는 에이드란 것은 항상 탄산수 또는 물 그리고 사이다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미국에서는 물을 탄 것을 에이드라 그러고 스쿼시란 거는 탄산수를 탄 것을 스쿼시라고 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장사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개의 양은 약 오십 밀리리터에서 육십 밀리리터, 팬시급은 한 육십 밀리리터에서 칠십 밀리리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밀턴 비치 구삼이방으로 짜진 모습입니다. 오렌지, 자몽 석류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과즙 풍성한 게 쉽게 짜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핑크 레모네이드를 거품 없이 만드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거품 없이 만들기 위해서는 얼음을 먼저 넣어주고 탄산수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미국에서는 이것을 스쿼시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레몬즙을 먼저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카페 시럽 두 번, 이렇게 해서 기본 레모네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핑크 시럽 한 번, 이번에는 레몬즙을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네 개, 탄산수 이백 밀리리터 정도. 레몬즙을 먼저 넣게 되면 이렇게 거품이 좀 많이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나중에 밖에서는 미리 레몬즙을 짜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든 원하신 편하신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레몬을 슬라이스하게 해서 하나씩 넣어줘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완전 예쁘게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겠죠. 푸루트비치 육이공 모델은 해밀턴 비치 구삼이 망, 그리고 구성품은 견고한 푸루트비치 육이공 망이 또 있습니다. 여기에 또 호환이 되는 게 음, 오렌지용으로 나오는 이상으로 블루 레모네이드와 핑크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기계는 푸루트비치 육이공 모델입니다. 에이드 코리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궁금한 거는 저희 홈페이지나 저희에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